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황금땅 일 퍼센트 투자하고 연구하는, 어, 토지 전문 배아영입니다. 오늘 칠월 십삼일 월요일 비 내리는 오후인데요. 오늘 하루 잘 마무리 짓고 계시나요? 오늘은 남양주 거미줄 교통망 구축 일곱 개의 노선, 여기서 말하는 것은 도시철도입니다. 그래서 일 기, 이 기, 삼 기 통틀어서 남양주에 예외적으로 도시철도가 일곱 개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거는 레전더리죠. 거의 레전드급인데 도, 어, 일 기, 이 기, 삼 기 신도시를 통틀어서 도시철도가 일곱 개가 유일무이하게 들어가는 곳이 남양주입니다. 그만큼 투자 가치가 상당히 뛰어난데요. 여러분, 에스오씨, Social Overhead Capital, 사회 간접자본의 꽃이 교통망입니다. 그래서 이제 교통망 중심으로 여러분이 투자를 하시면 좋은데요. 자, 교통망이 있으면서 인구 증가가 늘어나면서 또 기업단지까지 있다라면 투자 가치는 상당히 노-, 높을 거라고 여러분이 예상하실 수 있는데요. 삼 기 신도시, 지금 뭐 사 기 신도시 얘기도 나오고 있지만 삼 기 신도시가 아주 지금 시작 단계인데 사 기 신도시 저는 좀 skeptical합니다. 그래서 삼 기 신도시 남양주가 가장 많은 육만 육천 세대가 들어가는 것입니다. 삼 기 신도시의 가장 거대한 것이 남양주 왕숙지구인데요. 자, 여러분의 신도시 옆에 투자하는 것을 이제 도너츠 효과라고 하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 판교 땅값이 뛰었을 때 판교 주변 땅값도 상당히 뛰었습니다. 그리고 어젯밤에, 어, 뉴스를 들으니까 토지보상금 오십 조 올 말부터 내년 초까지 풀린다. 원래 이제 사십오 조를 예상하고 있는데 칠월 일일 도시공원 일벌제를 비롯해서 더 이 금액이 증가를 했습니다. 지금 이제 국가가 재정 상태가 그렇게 풍부하지 않기 때문에 대토보상을 유도한다라고 합니다. 채권 아니면 대토보상인데 이 지주 보상 작업이 이제 올해 말 내년 초에 들어가는데요. 이때 대토보상을 한다는 것은 현금의, 현금 보상 대신에 이제 지주에게 이 신도시 주변의 땅으로서 다시 대토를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주변의 땅값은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남양주 왕숙지구에 핵폭탄이 떨어진다면 이 파편이 주변으로 다 튀겠죠? 이거는 빅데이터를 이용해서 역사를 이-, 이용해서도 여러분이 판교 개발 사례를 통해서도 그 주변 지가 상승이 상당히 올랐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상담을 받다 보면은 어, 삼 기 너무 늦은 거 아닌가요? 절대 아니죠. 지금 막 착공 들어오고 시작하는 단계고 보상이 들어가려는 직전인데 여러분께서 지금 투자의 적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게다가 남양주의 도시철도가 일곱 개가 들어서는데요. 이 일곱 개가 예정도 아니고 어떤 계획 단계가 있는 것이 아니라 착공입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 이천이십삼 년 사 호선과 팔 호선 연장선이 개통이고요. 그 다음에 육 호선, 구 호선 연장 방안도 이 단 추진입니다. 그 다음에 지티엑스-B, 지티엑스 라인 굉장히 중요한 거 아시죠? 연결되면 최다 노선이고요. 인천에서 마석 열세 개 정거장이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도시철도가 일곱 개 플러스 지티엑스-B까지 들어가는 어마무시한 곳이 남양주입니다. 자, 수도권 동북부 교통 허브가 눈앞이, 눈앞이다. 허브라는 것은 중심지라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남양주의 일곱 개 철도 노선이 거미줄처럼 연결된 교통망이 구축이 되는데요. 현재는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경춘선, 현재는 경춘선과 경의중앙선 전철이 지나는 남양주인데요. 여기에 다섯 개, 사 호선, 육 호선, 팔 호선, 구 호선이 확정이고 착공 중인 것입니다. 그래서 지하철 팔 호선, 사 호선 연장선도 곧 개통입니다. 그러니까 머나먼 미래가 아니라 굉장히 빠르게 여러분께서, 어, 눈으로 미래 가치를 확인할 수 있다는 것이 굉장히 메리트고요. 여기에 남양주시는, 어, 여러분 지하철 황금라인 구 호선 굉장히 핫하죠. 육 호선 연장 방향도 시동이 걸렸다. 그 다음 수도권 광역급행열차 지티엑스-B 노선까지 지금 남양주의 인구는 칠십이만입니다. 칠십이만에서 도시계획 인구가 백이십만으로 잡혔는데요. 도시계획 인구는 함부로 아무나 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데이터를 이용해서 굉장히 엄격하게 정해지는 수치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자, 건설시 인구 칠십이만인데요. 곧 남양주 왕숙지구의 그런 육만 육천 세대, 즉 곱하기 삼만 해도 십팔만이 증가하면 칠십에다 십팔만 하면 구십만이 훨씬 훌쩍 넘는 거죠. 그래서 곧 백만, 백이십만 이런 광역도시로 성장을 하는데요. 남양주는 게다가 엄청난 메리트가, 어, 전국 도시 중 일곱 개, 도시철도가 일곱 개라는 것입니다. 서울에 인접해 있어요. 여러분, 남양주가 먼 곳이 아닙니다. 교통이 불편했기 때문에 하지만 이 일곱 개의 도시철도가 되면 서울 강남까지 진입 속도가 이십 분 내로 굉장히 엄청난 곳이 포텐셜이 터지는 곳인데요. 지하철 팔 호선 연장 노선 별내선, 제가 얼마 전에 선사역 그 단필지 말씀을 드렸었어요. 요것도 상당히 매력적인데요. 지금 공사를 하고 있죠. 근데 이 팔 호선, 팔 호선 연장 노선 별내선은 서울 암사역에서 구리를 거쳐 남양주 별내까지 건설 중입니다. 지금 컨스트럭션 중입니다. 자, 여섯 개 정거장이 건설되며 자, 터널 위에 한강을 이동하는데요. 애초 원래는 이천이십이 년에 완공 계획이었으나 이것이 이천이십삼 년으로 어, delay 됐지만 그래도 삼 년밖에 남지 않은, 우리는 지금 이천이십 년 칠월이잖아요. 그래서 올해는 거의 반절이 이제 전반기가 지나고 이제 하반기로 들어섰는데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이 노선이 이천이십사 년 개통이 되면 별내에서 잠실까지 엄청나죠. 이십칠 분입니다. 그리고 또 연계 개발하는 것이 삼 기 신도시, 또 사 차 수도권 정비계획, 오 차 국토종합 개발 계획의 트렌드인데요. 경춘선이나 경의중앙선으로 연계해서 트랜스퍼 할 수가 있습니다. 추후 삼 점 이 킬로미터 더 연장하면 지하철 사 호선하고도 연계됩니다. 그러니까 전철, 전철 굉장히 좋은 거 아시죠? 사 호선, 육 호선, 팔 호선, 구 호선, 사, 육, 팔, 구 이렇게 외우시면 될 것 같고요. 지하철 사 호선 연장 진접선은 내년 오월 완공입니다. 자, 굉장히 가깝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내년 오월 완공을 목표로 서울 사 호선이 당고개역에서 남양주까지 십사 점 구 세 개 정거장이 신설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고개 서울에서 남양주까지 굉장히 가까워지는 거죠. 게다가 in addition 지하철 육 호선, 구 호선 연장 방안도 추진인데요. 육 호선 서울 시내 차량 기지에서 구리, 농수산물, 도매시장까지 사 킬로미터가량 연장한 노선은 이미 어떻게 되었다? 결정이 되었다. 자, 남양주는 더 나아가 구 호선 연장 방안을 추진 중인데 거의 확정적입니다. 자, 남양주와 하남시, 서울 강동구, 한국토지주택공사 등 네 개 기관은 업무 협약을 맺고요. 자, 참여자들이 굉장히 많죠. 구 호선 연장 사업을 적극적으로 추진을 결정할 것입니다. 자, 중앙보훈병원역. 자, 여기서 고덕 강일 일 지구와 하남 미사지구를 거쳐 남양주까지 이어지는 노선입니다. 구 호선 황금라인. 자, 빨리 개통돼서 타보고 싶은데요. 구 호선 연장은 지티엑스 B 노선을 보완 삼 기 신도시인 왕숙 일, 이 지구 교통 문제, 교통계획이 안 좋았단 말이에요. 이것을 근본적으로 아주 해결해보는 도시철도 일곱 개가 들어가는 남양주입니다. 게다가 이 아까 말씀드린 것인 네 개의 참여자들이 사업비를 분담하기 때문에 뭐든지 예산이 제일 중요한 거잖아요. 계산이, 그러니까 계획이 아무리 훌륭해도 예산이 없으면 힘드는데, 어, 속도가 네 개 기관이 참여하기 때문에 속도가 굉장히 빠르다. 지티엑스 B 노선, 이건 뭐 온 국민이 아실 거예요. 이건 뭐 착공 확정이죠. 확정이 이제 조기 착공이 되는데요. 인천, 송도, 서울역, 청량리, 남양주, 마석 건설 열세 개 정거장이 예정이 되어 있고요. 어, 이 같은 철도망이 구축이 되면 남양주 어디서든지 열차를 타고 서울, 강북, 강남, 강남, 인천, 파주, 강원 춘천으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완전 연계, 방사선으로 다 촘촘히 연결이 돼요. 남양주에서 서울 강북, 강남, 인천, 파주, 강원도 춘천까지. 그래서 조광한 남양주 시장은 철도 이용 효율 측면에서 경춘선과 분당선, 별내선, 진접선은 반드시 연결된다. 연결되어 있다. 연계 개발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고요. 남양주는 유일무이합니다. 남양주 유일무이한데요. 남양주는 단일 도시에 일 기, 이 기, 삼 기를 통틀어서 유일한 것이 남양주인데 그 남양주가 왜 독특성이냐면 도시철도가 일곱 개 들어가는 것은 일 기, 이 기, 삼 기 신도시 전체를 통해서 남양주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수도권 동북부의 철도 교통 허브가 될 것이다. 자, 이렇게 핫한 남양주 여러분 지금 부동산 뭐 칠월 십일 대책까지 나오면서 지금 뭐 임대사업자, 저도 임대사업자인데 좀 어떻게 해야 될까 저도 막 그 생각이 굉장히 많아지는 요즘인데요. 이렇게 규제가 많은 제 아파트 값을 잡겠다고 이렇게 어마무시한 규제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여러분 어쩔 수 없이 국민의 입장에서는 이런 팔리시를 따라서 해야 되는데 그러면 우리가 눈을 돌릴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땅에는 영혼이 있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멋있는 말이죠. 여러분 토지입니다. 그래서 오늘 물건지는 단필지고요. 해당 물건지 위치 상당히 좋습니다. 남양주 진건읍 용정리라고 투자 가치가 좋은데요. 삼 기 신도시 보이죠? 이 삼 기 신도시와 바로 붙어있는 용정리입니다. 게다가 도로에 접해 있고요. 현재 채용용지 시설로 쓰여 있기 때문에 추후 투자 가치는 상당히 높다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의 단필 중에서 가장 저렴한 삼억대에 이제 저희가, 어, 준비를 해오고 있고요. 보시면, 어, 지금 평당 일 제곱미터당 이십칠만 이천사백 원을 보이실 거예요. 그러니까 삼 점 삼 제곱미터니까 지금 공시지가만 해도 제가 삼이오, 삼칠, 이십일 거의 그 팔십만 원대 후반입니다. 팔십만 원대 후반인데 저희가 이렇게, 어, 평당가 백팔십만 원에 투자 가치가 상당히 좋은 도로에 접해 있으며 현재 채용용지 시설이 있, 있으며 자, 농협 대출이 육십 퍼센트나 나옵니다. 최근에 어, 경상도, 어, 거창에서 오신 분이 구백팔십 평을 하셨어요. 그래서 총 가격이 십팔억 정도 되는데 요거를 이제 계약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분도 굉장히, 음, 어, 거의 임-, 현장을 거의 네 번을 가셨거든요. 어, 세 번은 이제 저희 회사 팀이랑 가고 한 번은 이제 가족끼리 또 한 번 가고 주변의 부동산까지 다 훑으시고 굉장히 꼼꼼하신 분이셨습니다. 그리고 주변 은행에서 대출이 육십 퍼센트 나온다는 것도 다 확인하시고 투자 가치가 상당히 뛰어나다고 하셔서 여러분 개인이 십팔억 한 번에 투자하기 어렵잖아요. 근데 이제 이분이 현장도 네 번, 저희랑 세 번, 또 본인 개인적으로 한 번. 그래서 형제들이 이렇게 힘을 합쳐서 이렇게 이제는 뭐 토지밖에 없다. 이렇게 굉장히 도로에 접해 있으면서 채용지 시설이면서 투자 가치가 굉장히 뛰어나기 때문에 은행에서 대출까지 나오는 이곳을 선택하셨는데요. 여러분 삼억 원대로, 어, 단필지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집중해 주시고요. 어, 또 언제나 행복한 부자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꾹 눌러주세요. 안녕.